안녕하세요. 오늘의 초콜릿은 로아커 삼 종입니다. 첫 번째 다크맛입니다. 두 번째 알파 밀크입니다. 세 번째 카라멜 헤이즐넛입니다. 오늘은 로아커 초콜릿 세 가지 맛을 한꺼번에 리뷰해 보겠습니다. 크리스피 다크입니다. 제가 로아커 이 크리스피 다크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, 가장 많이 먹은 제품일 겁니다. 코코아 매스가 오십사 퍼센트, 코코아 버터가 사 퍼센트, 코코아 분말 영 점 영이 퍼센트, 좀 자연재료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것들로만 있어요. 아니, 팽창제가 있긴 하네. 근데 이거는 그 크리스피 과자 부분이라서 어쩔 수 없... 크리스피 과자 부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카카오 닙스가 안 써있네? 왜 안 써있지? 원래 안 써있었나? 다른 건가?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네, 크림에는 여기 있습니다. 네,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이런 느낌의 초콜릿입니다. 총 여섯 조각이 들어있습니다. 이런 모양이고요. 좀 빨리 녹네요. 뒤에는 이런 느낌입니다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그 초콜릿 아닌가 봐요. 제가 좋아하는 그 카카오 닙스 들어있는 건 다른 초콜릿이네요. 네, 이건 카카오 닙스가 들어있는 건 아니고 얘는 그냥 다크 크리스피입니다. 네, 다른 거네. 크리스피 버전만 그럼 제가 세 개를 사온 거네요. 네, 맛은 다크가 굉장히 진해요. 다크가 굉장히 진하고 로아커도 약간 상큼한 초콜릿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크리스피도 바삭바삭합니다. 일단 제가 원래 먹던 로아커 초콜릿과는 다른 제품이었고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 안에 카카오 닙스 들어있는 다크가 있어요. 그게 재료도 진짜 카카오 매스, 버터, 설탕, 카카오 닙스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던 초콜릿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음, 그래서 달랐구나. 어쨌든 카카오가 상큼하면서 바삭바삭함까지 더해져서 굉장히 맛있습니다. 네, 씁쓸함은 강하지 않아요. 기분 좋은 상큼한 초콜릿 맛입니다. 아, 그 카카오 닙스 진짜 맛있는데. 아, 로아커 두 번째 초콜릿 크리스피 알파인 밀크입니다. 일단 이것도 알파인 밀크라고 합니다. 알파인 밀크가 외국에서는 좀 유명한가 봐요. 그 뭐죠? 제가 항상 말하는 초콜릿 로아커가 아니라 리터 초콜릿 그 알파인 밀크, 그것도 굉장히 맛있었는데 이거 기대해보겠습니다. 밀크는 설탕이 먼저 들어가 있고요. 설탕 함량이 제일 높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코코아 매스가 이번에는 이십 퍼센트, 대신 코코아 버터가 십팔 퍼센트, 그 다음에 천지분유, 탈지분유 뭐 이렇게 쭉 들어있습니다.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이게 자꾸 녹아서 제가 다는 못 꺼내고요. 아까보단 좀 더 연한 색입니다. 네, 알파인 밀크 맛이고요. 뒤에도 똑같이 크리스피가 가득 박혀 있습니다. 그러면 먹어볼게요. 단면입니다. 다크보다 훨씬 부드럽고 묵직합니다. 리터 알파인보다는 좀 더 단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일반 밀크보다는 약간 덜 단 맛입니다. 전체적으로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. 밀크가 가볍지 않고 묵직하고요. 카카오 맛은 강한 편은 아니에요. 상큼함도 좀 적은 느낌입니다. 대신에 부드럽고 묵직합니다. 로아커 크리스피 알파인 밀크는 카카오의 상큼함과 진한 맛은 조금 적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묵직하고 또 지금 이 버터, 밀크의 맛이 끝에 굉장히 많이 남아요. 굉장히 풍부한 맛입니다. 네, 밀크 맛이 굉장히 풍부한 초콜릿입니다.
로아커 크리스피 마지막 캐러멜 헤이즐넛 맛이고요. 제가 세 가지 맛 중에서 가장 선호하지 않는 맛인데 여태까지 헤이즐넛 맛 초콜릿 먹고 성공한 적이 거의 없었어요. 조금 걱정됩니다. 백 퍼센트 이탈리안 헤이즐넛이라고 하네요. 얘도 설탕이 삼십칠 퍼센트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코코아 버터가 먼저 나오네요. 버터가 이십일 퍼센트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아까 밀크가 십팔 퍼센트고 다크가 육 퍼센트였나요? 버터가 굉장히 풍부한 초콜릿이고 코코아 매스는 가장 적은 십일 퍼센트입니다. 밀크는 코코아 매스가 이십 퍼센트였고 다크가 오십사 퍼센트. 그러면 열어보겠습니다. 음, 짠! 헤이즐넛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이렇게 보여줄까요? 맨 처음부터 보시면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습니다. 쪼개볼게요. 이런 느낌입니다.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부드럽지만 가장 달아요. 그래도 이 안에 헤이즐넛 그 분쇄된 게 씹히는데 이건 마음에 듭니다. 이 헤이즐넛은 그 제가 견과류 짠맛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맛은 나지 않습니다. 얘는 헤이즐넛 맛은 괜찮네요. 근데 대신에 여기 초콜릿의 하얀 부분이 굉장히 좀 느끼합니다, 저한테는. 캐러멜 헤이즐넛 가장 달고요. 대신에 부드럽고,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맛은 좀 덜하고, 근데 이 안에 든 헤이즐넛이 그 견과류 짠맛이 나지도 않고 제대로 고소하면서 약간 사탕 먹는 맛이, 사탕 씹히는 게 좀 있는데? 사탕 씹히는 게 그건가? 캐러멜 헤이즐넛이네. 맞네. 그 설탕으로 헤이즐넛 넣고 볶은 다음에 그 버터 넣고 볶고 건조시킨 다음에 분쇄한 캐러멜을 이 초콜릿에 넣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. 얘가 식감이 제일 좋았어요. 바삭바삭해요. 자잘한 사탕 씹는 느낌이 납니다. 네, 오늘 총 세 가지 맛을 리뷰해 보았고요. 일단 전체적으로 로아커는 초콜릿 맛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. 이 다크는 굉장히 상큼한 카카오 맛을 갖고 있습니다. 씁쓸한 맛은 좀 덜하고요. 대신에 상큼한 맛이 강한 다크 초콜릿입니다. 다크 초콜릿이지만 그래도 부드러운 편입니다. 이 밀크 같은 경우에는 다크의 상큼함은 좀 적지만 굉장히 묵직하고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이 알파인 밀크가 약간 버터 맛이 강한 것 같아요. 우유의 풍부한 맛이 잘 느껴집니다. 캐러멜 헤이즐넛은 초콜릿 맛 자체로는 좀 가장 단맛을 가지고 있고요. 카카오의 맛은 좀 많이 적은 편이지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그런데 좀 달고요. 그렇지만 캐러멜 헤이즐넛의 식감이 굉장히 좋았어요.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 짠맛도 없는 헤이즐넛이었습니다. 가장 달았던 초콜릿은 얘가 가장 달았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이고 부드러움 순위도 삼, 이, 일입니다. 이거 너무 뻔한 순위일 수도 있는데 가장 맛있었던 초콜릿은 역시나 다크 일 위고요. 그 다음에 이 위가 알파인 밀크, 삼 위가 캐러멜 헤이즐넛입니다. 점수를 준다면 다크가 사 점, 알파인 밀크가 삼 점 오 점, 캐러멜 헤이즐넛이 이 점입니다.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알파인 밀크 먼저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캐러멜 헤이즐넛, 마지막으로 다크를 추천드립니다.
저처럼 다크 초콜릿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크리스피 다크랑 알파인 밀크까지만 추천드릴게요. 캐러멜 헤이즐넛은 너무 달아요. 식감은 굉장히 좋은데 너무 달아요. 이 로아커에 카카오 닙스 들어간 초콜릿이 있어요. 크리스피가 아니라 다크 초콜릿에 그 카카오 닙스만 들어간 초콜릿. 그거 굉장히 굉장히 맛있습니다. 기회가 되시면 그 초콜릿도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안녕!